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국민의 희망, 미래의 상징, 바른미래당 대표 박주선 의원입니다. 만일에 더불어민주당이 이것은 바로 일당 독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건전한 국정을 농단하고 자기끼리끼리 주변 사람들에 대해 권력을 사유화시키고 부정부패로 이어진다는 것은 역사가 증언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건전한 민주주의 발전, 법치주의 준수, 우리 국민에 대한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여당에 대한 확실하고 합리적이고 건전한 비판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날이 유월 십삼일, 그 방법은 투표로서 바른미래당을 지지해 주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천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일자리 창출과 적폐청산이라는 이 대 과제를 목표로 출범한 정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자리위원회 위원장입니다. 대통령 집무실 옆에 일자리 현황판이 걸려 있습니다. 현황판을 걸 때 외에는 일 년이 넘도록 그 현황판의 일자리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얼마나 줄어드는지를 지금 국민에게 알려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자리가 늘어나기는커녕 계속 유지되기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후에 가장 경기가 어렵다고 하는, 그래서 일자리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이 참담한 상황을 문재인 정부는 국민에게 숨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는 자녀가 대학을 졸업하고 일자리를 원하는 대로 구하고 있습니까?
절대 그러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최저임금은 과도하게 급속도로 너무 올려서 자영업과 소상공인들이 폐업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근로자의 이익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를 잃고 오히려 근로시간을 단축당해서 근로소득을 오히려 감소당하고 있습니다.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이대로 둬야 되겠습니까? 이 어려운 서민의 고달픈 삶을 바꾸고 고쳐달라고 애원하고 호소하면서 대책을 요구하고 방법을, 해답을 찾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러한 수단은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에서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책임을 느끼고 심기일전해서 서민들에 대한 대책을 강구할 수 있도록 여당에 대한 강력한 견제가 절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유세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여기는 새로운 희망, 새로운 정당, 바른미래당 이승호 부천시장 후보 연설대당입니다. 이곳에 바로 바른미래당 우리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박주선 공동대표님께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제는 일하는 일꾼 기호 삼 번 이승호 후보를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부천시장으로 뽑아주십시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들과 함께 손잡고 일할 수 있는 기호 삼 번 이승호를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부천시장으로 뽑아주십시오. 이곳에는 바른미래당 박주선 공동대표께서 우리 부천시장 그리고 도의원과 시의원이 우리 부천시장 부천 발전을 위해서 잘하라고 이곳에 여러분들을 찾아뵈러 이곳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확실하게 바꿔주십시오. 일하는 부천시장 이승호를 비롯해서 일하는 도의원, 시의원, 바른미래당 후보들로 전폭적으로 교체해 주십시오. 여러분, 임진왜란 때 국난을 위기에서 구했던 이순신 장군이 있었다면 우리 부천시에는 이승호 장군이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 출신 이승호 부천시장 후보, 그리고 이곳에 우리 시의원 이영순 시의원 후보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바로 이곳에 박주선 공동대표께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찾아뵈러 왔습니다. 이주선, 박주선 공동대표께서 이곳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바른미래당 공동대표님이신 박주선 공동대표님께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예, 박주선 대표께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존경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이번에는 확실하게 바꾸어 주십시오. 부천시장은 이승호, 경기도지사는 김영환, 경기도의원은 황계호, 부천시의원은 이영순, 정주열 등 우리 바른미래당 후보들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동문들과 함께 활발한 교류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올바른 리더십을 보여주는 부천 크리스토퍼. 이제 여러분도 그 리더의 중심에 서보십시오. 부천 크리스토퍼.